가난한 나병 환자의 정결 예식. 마음이 좀 찡하지 않습니까? 가난한 것도 억울한데 그러다 나병 환자를 걸렸다. 거기에 대한 정결 예식이다. 어저께 이어져 가는 말씀입니다. 레위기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이 소상하게 얘기하신, 아주 자세하게 딱 간단하게 얘기도 될 문제도 오른쪽 코뿌리에 위에 발톱 엄지발가락 위에 보혈을 바르고 피를 뿌려라. 얼마나 자상하십니까? 그런데 이런 모든 자상하는 것은 사랑을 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사랑을 하게 되면 완전히 구체적이 되고 사랑을 하면 자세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이, 그래서 복음 중에 복음이 바로 레위기 있습니다. 레위기는 딱딱한 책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흐르고 성령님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산비둘기 한 마리를 잡았는데도 그 비둘기를 물에 씻고 허물을 씻고 보혈로 씻고 또 한 마리는 날려보내고 참된 자유함을 얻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나병 환자는 무엇입니까? 굉장히 혐오스럽고 수치스러운 병입니다. 나병 환자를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를 얘기해요. 우리는 또 온 인류는 다 나병 환자 같은 죄인인 것입니다. 우리 죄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깨끗해 보고 정결해 보여도 3일 굶으면 담 넘지 않는 자가 없다는 것처럼 우리는 악이 있어요. 끊임없는 아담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문둥병 걸린 환자 같습니다. 나병 환자는 특징이 혐오스럽고 보는 이로 하여금 거북하게 하는 것입니다. 죄가 그렇지 않습니까? 죄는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하잖아요. 또 하나는 나병 환자는 무엇입니까? 굉장한 감각이 없는 것입니다. 무감각해요. 자기는 모르지만 남이 보기에는 아주 혐오스러운데 자기는 감각이 없어요. 죄가 그렇습니다. 못 묻은 개가 못 묻은 개 모르는 것처럼 자기 죄는 몰라요. 남의 죄는 지적을 잘해요. 죄가 그렇습니다. 또 나병은 전염성이 있어서 사람 앞에 소리를 질러야 합니다. 죄도 전염성이 있습니다. 동일한 좋은 말을 해도요, 잘 안 들어요. 나쁜 말 한마디 탁 던져보십시오. 순식간에 번집니다.
놀랍습니다. 죄가 그렇습니다. 나병 환자는 바로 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나병 환자만이 문제인인가? No, 그렇지 않아요. 온 인류, 우리가 나병 환자라 그 말인 것입니다. 그것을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얘기는 하는 것이죠. 더더군다나 오늘 보니까 21절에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랬어요. 가난한 것도 억울한데 또 힘이 미치지 못하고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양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똑같이 이 제사를 보면은 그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정결하기 위해서 예식을 드리는 거하고 또 가난한 자가 드리는 거하고 순서를 다양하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순서도 똑같습니다. 너무나 제사장 위임식과 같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굉장히 거룩 중에 거룩한 분이 제사장이죠. 또 죄인 중에 죄인은 나병 환자의 혐오스러운 것 중에 혐오스러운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똑같이 대합니다. 그리고 없기 때문에 나병 환자에게는 비둘기 한 마리 3분의 1로 축소를 해주십니다. 드리는 것은 적게 드리고 가난하게 적게 드리지만 순서는 똑같습니다. 우리는 제사장이 됐고 부자가 됐고 배운 자가 됐고 가난한 자가 되었어도 똑같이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의 힘에 미치는 대로 22절 산비둘기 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 하나는 번제. 그래서 우리가 배웠죠. 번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런 제사의 종류 똑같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똑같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장이 드린 거나 가난한 사람이 드린 거나 똑같다는 거예요. 속죄제, 속건제, 번제, 화목제, 이런 모든 제사를 똑같이 드려요. 가난해도 또 많이 가져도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하나님 보기에는 똑같이 똑같이 대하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예수님의 보혈이 다 필요하다. 문둥병이 물론 공동체에서 벗어난 거거든요. 근데 공동체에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이 가난한 사람도 힘에 지나지 않도록 없는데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어저께 말씀 나눈 것처럼 흐르는 물에 씻는다. 비둘기의 피를 흘려서. 그러면 우리 죄를, 수치와 허물을 씻는다. 기름을 붓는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과 기름은 뭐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는 성령의 보증이 필요하죠. 여러분, 십자가 보혈과 성령의 인치심은 우리 믿음 생활에 너무나 소중한 것이죠. 성경에서 가장 혐오스럽고 수치스러운 부류를 네 가지 부류를 주님께서는 꼭 얘기하잖아요. 가난하고 과부되고 고아되고 그리고 나그네. 오늘도 가난한 것도 억울한데 나병까지 걸렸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규례를 주십니다. 여섯째 날에 23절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제사장에 가져가라. 수동적이죠. 수동적. 수동적으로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을 때 자기 자의로 죄를 지었습니다. 인본주의죠. 그러나 제사장에 가져간다. 끌려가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 마음대로 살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끌려가는 신앙. 그래서 그것을 피동적 적극성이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을 깨달으면 굉장히 적극성이 되는 것이죠. 아담은 자기 인본주의로 자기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죠. 제사장에 가져갈 것이요. 그래서 피동적 적극성이죠. 끌려가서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해서 모든 제사의 종류가 나오죠. 번제 태우는 거죠. 화제죠. 그리고 또 거제 하나님 앞에 올려서 세워서 드리는 제사 거제, 요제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드리는. 그리고 바울 선생이 모든 기름 분 다음에 관제를 기름을 붓는 거죠. 이런 종류를 얘기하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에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아라. 피가 없으면 안 되죠. 근데 제사장의 정결예식하고 이 나병 환자의 정결예식이 이렇게 똑같아요. 거의 같아요. 엄지손가락이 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라. 피를 발라라. 보혈이 없으면 한 발자국도 없어요. 예수님의 보혈을 얘기하죠. 그래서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것만 얘기하면 반쪽 복음이라겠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게 복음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믿게 되는 것이 뭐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메시아, 히브리서, 헬라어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그리스도 기름 부음이라는 거죠. 기름 부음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왕적 제사장, 왕이 기름을 부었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고 제사장의 기름을 받죠. 예수 그리스도는 통칙으로 통합적으로 모두 다 예수님은 왕권이 있죠. 또 제사장권이 있죠. 그리고 선지자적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선지자로도 표현하고 왕으로도 표현하고, 예수님은 완벽한 하나님의 신성과 완벽한 하나님의 인성을 가졌어요. 그래서 내 대신 이 땅에 짐승은 죽어봐야 일회용입니다. 오늘 지금 얼마나 복잡합니까? 죄 한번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잡아야 되고 계속 죽어야 되고 끊임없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해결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보면서 너무나 복잡하잖아요. 제사장은 그 기름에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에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씩 찍어 여호와 앞에 7번. 그래서 7번 피를 씻는, 물에 씻는 것, 그 다음에 날려보내서 자유하는 것, 다 예수님을 상징하죠. 사람의 동서사방을, 사방을 얘기하는 것은 사라는 숫자가 동서남북, 인간의 숫자, 땅의 숫자잖아요. 하늘의 숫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늘과 땅을 합하니까 뭐예요? 7이죠. 그래서 7번 뿌리는 것은 완벽한 죄의 씻음을 얘기하죠. 28절 그의 손의 기름을 제사장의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 그 속건제의 피를 바르는 곳에 바를 것이며, 제사장도 똑같이 했잖아요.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우리가 똑같이 다 필요하다. 또 그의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은 자의 머리를 바르고, 머리에서 발까지, 어저께 죄를 위해서 머리도 깎고 털도 깎고 다 밀고 정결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그래서 바르고 머리 발라 여호와의 앞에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죄를 속하고. 복잡하죠? 30절 그는 힘에 미치는 대로, 힘에 미치는 산비둘기 한 마리, 집비둘기 한 마리, 새끼 한 마리, 어제 이어진 거죠. 그래서 집비둘기 한 마리도 물에 씻고 한 마리는 날려보내고 죄의 해결함을 얘기하는 거죠. 보혈로 씻는 것을 얘기하죠. 그리고 기름 붓는 것은 성령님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31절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로, 제사가 다 나오죠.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다섯 가지 제사를 똑같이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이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이 모든 것이 어저께 이어서 다시 반복되는 것입니다. 특별한 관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 누구에게나 똑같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죄 정결한 의식이나 나병 환자, 거기에다가 가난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동일한 과정을 거친다고 해서 성경을 할애해서 똑같이 글씨들을 다 써놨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자상하십니까? 겉보기에는 제사장은 너무나 거룩하고 가난하고 나병 환자로서는 너무나 추하고 혐오스럽고 극과 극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똑같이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하다고 똑같이 오른쪽에 위에 보혈을 발라라 똑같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든 인간은 나병 환자와 같은 것입니다. 제사장도 나병 환자도 부자도 가난한 자도 배운 자도 못 배운 자도 예수님의 보혈이 없으면 이 세상에 우리가 보기에는 대통령이었고 장관이었고 명예가 있었고 홀출한 키가 크고 준수하고 인기가 있었고 어떤 테이멘트일지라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의지하지 않고는 아무도 구원하고 아무도 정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자마다 간음한 여인조차도 예수님께 오면 정결하게 되고 바리새인 사두개인조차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버림을 받게 되고 부자라고 왜 문둥병에 걸렸느냐 나병에 걸렸냐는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왜 암에 걸렸습니까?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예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왜 나병에 걸렸다고? 여러분, 이 사람들이 관리를 못했으면 지구의 3분의 1, 2분의 1이 다 걸렸을 것입니다. 이렇게 씻지 않은 사람이 나병에 걸렸다면. 또 미리암처럼 질투를 해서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그럼 질투에 초점을 맞춰서 질투하는 사람은 다 미리암처럼 문둥병에 걸려야 되겠네요. 이 세상에 미리암보다 질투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 다 문둥병에 걸려야 됩니다. 왜 문둥병에 걸린 걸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초점은 뭡니까? 하나님에게 뭐예요? 권위에 도전했기 때문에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립니다. 우리 인생은 모두 다 나병 환자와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모두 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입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낳고 낳고 나봐야 우리는 죄인인 것입니다. 그것을 회복할 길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성령으로 기름을 부음받고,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죄에서 해방감을 얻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나병 환자든 제사장이든 하나님께 향하는 이 제사의 순서와 말씀은 동일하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 세상에 우리가 봤을 때 권력 있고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죄를 많이 짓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난하고 나병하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우리 인생은 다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외면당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거룩한 예법을 드려서 순서와 이 가난하고 나병한 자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예법이 같다면 우리 모두 다 동일하게 예수님이 보혈만이 필요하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예수, 기도할 때도 예수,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는 그런 삶으로 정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보혈이 없으면 아무도 천당에 못 가고, 예수님이 보혈이 없으면 아무도 죄 사함을 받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래서 빌립보에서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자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땅에 있는 자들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땅 아래 있는 자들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는다. 왜 문둥병이 걸렸습니까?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둥병이 걸렸어도 가난해도 제사장이 하는 제사 의식하고 동일하다. 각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각한 것은 목사님이 예배드리고 큰 교회에서 찬양하니까 자기도 믿음 좋은 줄 알고 큰 교회니까 자기도 큰 믿음 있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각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작은 교회라고 하나님은 조금만 계시고 큰 교회라고 해서 크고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니까 가난해도 나병 환자 걸렸어도 제사장이 드린 예법하고 동일하게 합니다. 가장 목사가 실수할 수 있는 것은 새벽 예배는 너무나 짧으니까 대충 하고, 또 주일 예배는 무진장하게 준비하고, 이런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를 대할 때는 어린이에게 설교할 때는 대충 하고, 어른 설교할 때는 대단하게 하고, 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이 드린 제사나 가난하고 나병 환자 드린 제사나 똑같이 했다는 건 우리가 똑같이 사랑하고 똑같이 공의가 흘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우를 마음이 범합니다. 특히 우리 같은 경우도 여의도 대교회 가서 설교한다고 하면 그렇게 긴장하고 준비하고 가고, 또 조그만 사람 없는 예배, 조그만 교회 가서는 대충 준비하고 설교하고, 이것 또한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대할 때도 있는 자고 학식 있고 그런 사람에는 아주 긴장해서 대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무렇게나 대하면 이것 또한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동일하게 사랑을, 동일하게 햇볕 주고, 가난한 자도 똑같이 예수님의 보혈의 절차가 같고 제사장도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이 대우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가난하기 때문에 비둘기로 죄를 씻으러 말아. 그래서 우리는 동일하게 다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한 연약한 존재. 그래서 항상 우리가 가졌어도 겸손하고 없어도 비굴하지 않고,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고, 있어도 교만하지 않고, 알아도 교만하지 않고, 몰라도 우울하지 아니하고, 있든 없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래서 찬양이잖아요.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 어떤 형편에서도. 제가 이번에 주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미국 땅에 있어서도 우리 성도님들하고 늘 함께 연결이 돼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바쁜 중에서도, 여기가 낮이면 그건 밤이에요. 저도 지금 시차 적응이 조금 덜 됐어요. 시차 적응하려고 하니까 와버렸어요. 근데 또 와보니까 또 시차 적응을 해야 돼요. 밤과 낮이 바빠가지고 낮에 막 해롱해서 자고 그래요. 어저께 낮에 자고. 그렇지만 그 시간대에 기억을 하고 시간을 맞춰갖고 저 기도에 거의 다 참석했습니다. 한 번도 안 빠졌잖아요. <clears throat> 마무리도 기도도 내가 거의 다 했잖아요. 얼마나 고마워요. 미국 땅에 있는데 여러분 목사님의 목소리 미국 땅에서 동일하게 들린 것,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대단하잖아요. 천국이 그런 거예요. 똑같아요. 천국이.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없어요. 지금 우리가 시간 속에 있기 때문에 늙어가고 쭈그러들어가고 세월이 흐르면 세월의 흔적 속에 우리가 낡아지고 연세 들고 힘이 없고 기력이 없지만 천국에 가면 그렇지 않아요. 영원히 늙은 것이 없어요. 영원히 젊음만 있어요. 영원히 병원 약국 없어요. 영원히 건강해요. 영원히 젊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시간과 공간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시간이. 이 땅에 있을 때 시간을 경험하는 겁니다. 늙어보는 겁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도 그렇게 40시간을 다니며 어마어마한 큰 땅덩어리를 다니면서도 늘 기도에 동참한 거 신비하고 놀랍지 않아요? 놀랍잖아요. 어저께도 기도해야 하는데 베트남에서 들어온 거 보세요. 베트남이 얼마나 먼 거리입니까? 근데 동일한 시간에 한 시간에 기도한 거 신비하고 놀랍지 않아요? 옛날 같으면 미국에서면 KBS 위성방송 해갖고 중계해야 되는 것을 지금 오늘 방송도 마찬가지. 우리 집에서 드리시는, 여기 오지 못하셨지만 우리 권사님들이 동일한 시간에 한 마음을 품고 함께 기도하는 것 놀랍잖아요. 어저께도 서정호 우리 재정부장님하고 통화했지만 그런 병성이 있을 때 제가 미국에서도 기도하고 또 한국에 와서도 기도하고 이제 회복이 되셔갖고 이번 주 안에 잘하면 태어나실 것 같다니 얼마나 고마운지. 내가 감사만 하더라고. 왜? 아니, 조금 마음이 아파서 이제 조금 이상했으면 시술 정도 한다고 병원에 갔는데 그 시로 이게 심각해서 하나님 은혜로 네 군데나 수술을, 대수술을 심장을 해서 6시간 이상을 수술해서 깨어난 것도 어렵다는데 깨어나셔서 어저께 대화도 하고 통화도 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축복입니다. 오늘 가난한 자나 제사장이나 가난한 나병 환자나 하나님은 동일한 과정을 동일하게 다 적어놨어요. 제사장도 똑같이 적어놨어요. 또 가난해도 똑같이 적어놨어요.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감격 속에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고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고 있어도 교만하지 않는 어디 가서나 진지한 인생, 거룩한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